여러분 안녕하세요. 2020년 9월 10일 목요일 명지대 태극합기도장 영상 수업을 곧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7시가 좀 몇 분 전인데 지금 이미 저 뒤에 보시면 지금 줌으로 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관장님, 저 들어왔습니다.
말 안 해도 돼요. 말 안 해도 돼. 자, 우리 수련 시간처럼 말을 할 때, 기다릴 때 지키면서 해줘야 돼. 여기서는 다 같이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를 더 잘 지켜줘야 돼요. 알았습니까?
예.
좋아요. 훨씬 지금 첫날보다 여러분들이 잘 따라주고 있어서 아주 보기도 좋고, 아주 지금 땀도 흘린다고 하니까 너무 관장님이 여러분들이 대견스럽습니다. 오늘은 진짜 옷차림이 바뀌어서 뒤에 덥다고 그래서 도복을 하나 줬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래서 오늘도 이 호랑이랑 같이 수련을 시작할게요. 자,
괜히 치워.
저는 뒤에 가서 호랑이가 하는 것을 제가 지켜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미션을 줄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차렷, 경례, 바로. 자, 오늘 하루도 즐겁게 또 신나게 땀 흘리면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자. 알겠습니까?
예.
자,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엎드리세요. 물개 자세. 저 창을 내려주세요. 사부님. 물개 자세. 예. 손을 모으고 발 모으고 고개를 하늘 쳐다보세요. 손은 단전에까지 옆으로 보여주세요. 호랑이님. 예. 아이, 좋습니다. 아이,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자, 다 그대로 팔 넓게 벌려주세요. 팔. 그 다음에 엉덩이 들어줍니다. 엉덩이는 백년산. 백년산보다 더 높은 백두산. 더 높이 발을 쳐다보세요. 자, 이때 호랑이처럼 뒤꿈치가 들어지는 것보다 발을 가까이 당겨서, 옳지. 뒤꿈치가 닿는 게 더 좋아요. 그러면 종아리, 허벅다리, 허리가 당겨질 거야. 발을 보는 거야. 하나, 둘, 넘어지면 안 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했습니다. 자, 일어날게요. 자, 그대로 누워주세요. 예, 좋습니다. 눕고 발 펴주세요. 자, 아무 쪽이나 발 하나 들고 무릎 뒤에다 손을 잡아주세요. 자, 그래서 잡은 발을 높이 들어. 발목은 기역자. 자, 이때 발목은 기역자가 돼야 돼요. 그리고 허벅다리 뒤쪽이 지금 스트레칭 하는 거야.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내릴 때 천천히 내려주시고 반대발 들어주세요. 잡아주시고 깍지 껴서 자, 들어주세요. 발가락 다 안 펴줘도 자기 펴질 수 있는 만큼. 그렇지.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내려주세요. 됐습니다. 일어나세요. 자, 이번에는 팔 돌리기를 해볼게요. 두 팔 뒤로 돌리기. 좋습니다. 크게, 크게. 팔이 귀에 닿게, 팔을 뻗어서. 팔이 귀에 닿게, 반대로, 반대로. 귀에 닿게 팔이. 아이고, 잘하고 있네. 자, 그 다음 멈추고, 이번에는 팔이 앞뒤로 거꾸로 돌아가야 돼, 양쪽이. 시작. 오케이. 왼쪽 오른손이 반대로 서로 같이 돌아가면 안 돼요. <laughs> 좀 헷갈리지? 자, 그 다음 반대로. 반대로. 오윤이 똑같이 돌아가는 것 같아요. 현주는 고민하고 있는데.
난 뒤에.
또 반대로. 또 반대로. 생각을 하면서 돌려주세요. 자, 그만. 잘했습니다. 다음은 앞뒤에 박수치기. 크게 팔을 펴서, 팔을 펴서 팔꿈치 구부러지지 않게. 오, 좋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호랑이님 옆으로 돌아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바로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팔을 살짝 들어주세요.
자, 오른발 들어주세요. 발 앞으로 돌리기 시작. 골반 풀어주기 10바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습니다. 발 바꿔서 안 넘어지고 발을 안 내려놓고 하는 게 훨씬 잘하는 건데 잘 안 되면 그냥 내렸다가 다시 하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로 잘했습니다. 다 다시 반대발 뒤로 돌리기 할게요. 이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 오른쪽이 좀 다를 거예요. 이걸 하다가 안 되는 쪽은 평소에도 많이 해주면 좋습니다. 알겠지요? 네, 좋습니다. 다음은 손바닥으로 자기 팔을 쳐주세요. 팔이 작은 근육들까지 또 신경까지 자극하는 동작. 겨드랑이도 세게 퍽퍽 두드려주세요. 겨드랑이 퍽퍽 두들겨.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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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겨드랑이. 다음 다리. 다리. 다리 더 힘차게. 정신 바짝 나게. 자, 얼굴도 짝짝짝짝. 얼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유, 정신이 확 들이다. 자, 잘했습니다. 몸이 풀렸습니까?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정자세에서 하는 거, 발차기 하는 거, 낙법 하는 거 할 텐데, 정자세 높이는 엉덩이하고 무릎 높이 같고, 투명의자, 궁보 다 같은 거 알지요? 조금 더 오세요, 호랑이님. 호랑이님 좀 더 오세요. 더 오세요, 앞으로. 네, 좋습니다. 정자세 준비. 네, 좋아요. 자, 주먹을 앞으로 뻗어주세요. 자, 좋습니다. 이때 주먹이 나란히 돼야 돼요. 벽에 닿으면 닿듯이. 자, 오른쪽 궁보. 이때도 똑같이 어깨 여기 밀어주세요. 뒷다리. 그렇지. 자, 반대로 왼쪽.
자, 똑같이 밀어주세요. 다시 정자세. 아주 좋습니다. 자, 반듯해야 돼요. 자, 높이 계속 유지하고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호랑이. 호랑이 최고. 자, 오른쪽, 왼쪽, 정자세, 오른쪽, 왼쪽, 정자세, 정자세, 왼쪽, 오른쪽, 정자세, 왼쪽, 정자세, 왼쪽 말고 오른쪽, 정자세, 오른 말고 왼쪽, 정자세, 왼쪽, 정자세, 오른쪽 말고 왼쪽, 정자세, 정자세. 바로 잘했습니다. 다음은 다시 정자세 준비. 자, 다리 꼬면서 손날치기 할게요. 자기가 가고 싶은 쪽으로 가면 되지만 또 두 명이 있으니까 오른쪽 먼저 할게요. 하나, X자, 다리 X자. 오, 자세가 정자세 높이하고 같아야 돼. 둘, 정자세 왔다가 둘. 멈춰 있어야 돼. 멈춰 있어야 돼. 정자세. 셋. 손이 날개가 어깨 높이, 어깨 높이. 날개가 접어지면 못 날아가겠지. 정자세. 넷. 이렇게 호랑이처럼 비틀어지면 안 되고, 이렇게. 정신 차리세요. 바로. 자, 잘했습니다. 좀 숨쉬기 할게요. 숨이 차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숨 찬 사람. 바로. 자, 이번에는 투명의자 해볼게요. 투명의자. 투명의자. 자, 관장님하고 호랑이 대결 한번 할게요. 시작. 투명의자. 손 드세요. 엉덩이가 더 낮아야 돼요. 더 앉으세요. 이렇게 해야 투명의자. 옆으로 봤을 때 투명의자. 돌아보세요. 더 앉아주세요. 허리 세우고. 자, 이렇게. 바로. 자, 이렇게 투명의자에서 하겠습니다. 자, 투명의자 준비. 십자방 하나, 둘, 셋, 넷, 둘, 하나, 넷, 셋, 3, 2, 1, 4.
1, 2, 3, 2, 4, 3, 1, 2. 아이, 좋아요. 5초. 하나, 둘, 셋, 넷. 움직이면은 우리 바로를 못 하잖아, 평소에도. 본인이 포기야?
아니다.
바로. 잘했습니다. 숨쉬기. 아이, 멋있어. 바로. 자, 정자세 준비. 자, 이번에는 하나 그러면 오른발 들어서 학다리 하면서 감아수도 할게요. 하나. 오른발, 오른손 감아수도. 하나, 둘, 5초 멈춰야 돼. 셋, 넷, 정자세. 둘 하면 왼발, 왼손이에요. 손, 발이 다 바뀌는 거야. 알았습니까?
네.
둘, 중심 잡기. 바로. 우리 황주희 선수 넘어졌네. 다시 둘. 둘인데 둘이야. 하나 아니고 둘입니다. 가마수도는 어디 높이지? 다 모르나 봐. 가마수도 높이는 어디 높이?
네, 입니다.
어깨 높이. 바로. 하나, 바로, 둘, 바로, 둘. 마지막 5초. 하나, 둘, 셋, 넷. 바로. 잘했습니다. 제자리 앉으세요. 제자리 앉아서 발 벌리기, 발 벌리기. 각자 스트레칭 간단하게 해주세요. 이제 발차기 하겠습니다. 자, 앞에, 뒤에. 대현이는 왜 얼굴을 안 보여주지? 오윤이도 얼굴이 안 보이고, 수민이도 안 보이고, 정욱이도 얼굴이 안 보이고. 자, 발 풀었지요? 일어나겠습니다. 우리 어제 발차기 어떻게 발차기 했지?
어떤 동작하고 발차기 했더라, 어제?
앉았다 일어났다입니다.
그렇지. 앉았다 일어났다 스쿼트 하면서 했는데 오늘은 버피하고 나서 해볼게요. 자, 호랑이 옆으로 돌아주세요. 자, 앞올리기 하나, 이렇게, 둘, 이렇게 할 겁니다. 자, 각자 연습해 보세요. 하나, 둘, 일어나서 앞올리기, 일어나서 앞올리기. 잘했어, 잘했어. 좋습니다. 자, 이제 앞에 보시고 준비. 구령에 맞춰서 앞올리기부터 할게요. 하나. 자, 이때 쿵쿵, 바닥이 쿵쿵 소리 안 나게 하는 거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숨쉬기. 아니, 호랑이님. 이렇게 숨쉬기. 자, 가슴 펴서 숨 깊이 들여 마시고 무릎 잡지 말고 서서. 서서 바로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 같이 관장님이 구령 없이 한번 해볼게요. 금방 그 속도로. 안다리를 버피하고 6가지 할게요. 시작. 개수 세면서 해봐. 개수 세면서. 아이고, 조용하다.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또 숨쉬기 서서. 서서 숨쉬기. 자, 안다리, 앞올리기, 바깥다리는 골반을 충분히 들어서 다리가 풀어지게 해주는 동작이 더 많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동작을 아주 크게. 다음은 바깥다리 할게요. 시작. 하나, 둘, 확률 선수 바깥다리 해주세요. 셋, 넷, 좋아요. 다섯, 천천히 해도 괜찮아. 여섯, 아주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좀 또 숨쉬기. 가슴 펴서 숨쉬기. 지금 땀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땀나는 사람. 어우, 열심히 하고 있네. 땀이 나는 정도면 집중도 잘하고 있고 힘차게 하고 있는 거야. 아주 좋아요. 화면상으로 봐도 멋있어 보인다. 다음은 발등차기 하겠습니다. 시작. 일어나서 하나, 빨리 안 해도 돼요. 둘, 높이 차지 마세요. 셋, 허리 높이만. 넷, 다섯, 여섯. 좋습니다. 또 숨쉬기, 가슴 펴서 후, 많이 들이마시고 하, 후, 하. 바로. 자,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자, 이번에는 뒤차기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일어나서 하나, 옳지. 둘, 하나, 둘, 왼발. 좋아요. 셋, 오른발. 넷, 왼발. 좋아요. 다섯, 오른발. 여섯, 왼발. 자, 여기 봐야 돼. 여기 봐야 돼. 계속 시선은 여기 카메라 렌즈를 봐야 됩니다. 돌면 안 돼. 자, 이번에는 옆차기 하겠습니다. 발차기를 그 자리에서 옆차기 해주세요. 호랑이 옆차기, 왼발 옆차기, 이렇게 할 겁니다. 자, 하나,
해봐. 해봐.
둘, 셋, 보세요, 발을. 넷, 다섯, 옆에 사람 차지 마세요. 여섯, 오, 누구 기합이 들린 것 같은데. 바로 잘했습니다. 제자리에 앉으십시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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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잘했어. 무릎 털어주기 하세요. 무릎 털어주기. 수연이는 조금만 뒤로 가면 좋겠네. 얼굴이 잘 안 보인다.
네.
본영이도 조금만 뒤로 가. 얼굴이 안 보여.
1.
아직도 대현이, 오윤이, 수민이, 정욱이, 진혁이는 얼굴을 안 보여주고 있어요. 자, 지금 유튜브에 아까 10명 들어와 있었는데 7명으로 줄어들었네. 자, 다음 낙법 하겠습니다. 일어서.
아, 오케이.
자, 어제 이어서 낙법을 할 건데 오늘은 전방낙법을 10초씩 3번 할 겁니다. 근데 배가 닿거나 무릎이 다 버리면 안 돼. 알겠지요?
예.
자, 전방낙법 준비. 어제처럼 하나, 둘, 셋. 딱 멈춰있기. 관장님이 13 거예요. 하나, 둘, 본연이 전방낙법 해야지. 셋, 넷, 다섯. 아유, 우리 저기 유리는 로켓 발사하겠어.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일어나세요. 하나, 둘, 셋, 넷. 숨쉬기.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시 시작. 손 짚고 발 빼고 팔꿈치. 하나, 다민이 하세요. 둘, 셋, 다민이 해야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유라 머리가 땅에 너무 가까워. 여덟, 아홉, 일어나세요. 하나, 둘, 걸어서. 자, 다시 숨쉬기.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다시 마지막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세. 엉덩이 내리고 머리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어납니다. 잘했어요. 자, 제자리 앉아주세요. 자, 이번에는 어제에 이어서 후방낙법을 할 건데, 후방낙법 연습 중에 굴러가는 자세. 굴러가다가 머리가 닿으면 안 되죠. 다시 올라와서 차렷까지 호랑이만 해볼게요. 시작. 갔다가 올라와서 차렷, 그 다음에 오른발. 하나, 둘, 5초 할 거예요. 셋, 넷, 다섯. 이렇게 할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준비.
갔다가 올라와서 차렷 한 다음에 오른발 들어요. 시작. 갔다가 와서 하나, 둘, 손도 들면 더 좋지. 셋, 넷, 바로. 그럼 쪼그려 앉아. 그 다음에 왼발 할 겁니다. 시작. 일어나서 왼발. 하나, <laughs> 둘, 셋, 넷, 다섯. 빨리 저거 하세요. 업데이트 빨리 눌러주세요. 바로. 거의 우리가 시간이 다 돼가고 있어서 업데이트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마무리 운동을 하겠습니다. 오늘. 자, 누워주세요. 누워주세요. 자, 두 발 들어서. 자, 오늘은 그냥 끊어질 수 있어. 그냥 끊어지면 오늘은 수련 끝나는 겁니다. 지금 마무리 수련이에요. 자, 들었다 놨다. 5번 시작. 안 되면 무릎 구부리세요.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자, 그 다음에 다시 들어주세요. 한 발만 들어주세요. 10번 할게요. 교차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사, 넷,
잘했습니다. 일어서. 자, 아빠 다리.
넷, 생각할게.
자, 명상하겠습니다. 명상. 손가락 걸고. 바로. 자, 전체 일어날게요. 일어서. 자, 땀이 좀 났습니까?
예.
아, 오늘도 어떻게 재미있었습니까?
예.
재미있었으면 박수. 호랑이 이리 오세요. 자, 다 같이 마무리, 인사로 마무리 할게요. 내일 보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차려, 경례. 바로. 자, 오늘도 호랑이 수고했고, 내일 뵙겠습니다. 예, 호랑이 수고했어요. 가세요. 자, 태극박수 시작! 태극! 자, 고생.